한국에서 배운 케이팝 노하우, 연예 활동으로 중국에서 돈 벌고 중국 공산당의 역사 왜곡에 이용되고, 이 때문에 한류 비자는 중국인들의 불순한 목적이 합법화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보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법무부는 여기에 대해 어떤 입장일까요? 안녕하세요. 티비에서 못 보는 이야기 디스이즈 김 기자입니다. 중국인에게 한국 영구 체류 기회가 생겼다. 지금도 이민자 많은데 뭘 또 더 받으려 그래. 바뀌는 이민제도 때문에 국내외로 시끌시끌합니다. 한류비자 얘기입니다. 벌써 중국에서는 한류비자 소식에 나라 들썩이고 있고요. 중국인 유학생들도 한국 취업을 기대하고 있는데요. 소문도 많고 우려도 많은 한류비자. 뭐가 맞고 틀린지 팩트체크 해봤습니다. 법무부가 새해 첫 업무일 외국인재 지원제도를 발표했습니다. 이름하여 한류비자. 발표 세 시간 만에 중국에선 난리가 났습니다. 바이두에서 삼백삼십이만 건이나 조회될 만큼 관심 폭증. 한국 체류 기회가 생겼다는 거죠. 그런데 외국인 이민 정책이라고는 하지만 가장 혜택을 받을 사람은 바로 먹튀하는 중국인 연예인들이다. 이런 우려도 있습니다. 자세한 설명하기 전에 일단 한류 비자가 뭐냐? 한류 문화, 케이팝, 케이드라마 등을 배우러 오는 문화 유학생이나 연예인이 한국에서 취직도 하고 오래 살 수 있도록 비자 발급을 좀 쉽게 해주는 겁니다. 근데 왜 들여오는 거죠? 법무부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나라 외국인 인구 비율은 이천십육 년 이후 꾸준히 늘었는데 코로나 발생 이후 이천이십 년부터 다시 하락세로 돌아섰다. 지난해 기준 국내 외국인 수는 전체 인구의 삼 점 팔 퍼센트 수준. 서구권 국가들이 십 퍼센트를 넘는데 그에 비해 우리는 턱없이 낮다. 이민자 비율을 높여야 한다는 거죠. 자, 근데 왜 이민 비율을 꼭 높여야 하죠? 법무부 설명은 이렇습니다. 저출산 시대에 국가 성장 동력 유지를 위해서는 외국인 유입이 필수적이다. 저출산 시대, 우리나라 여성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평균 출생아 수, 합계 출산율이 영 점 팔사 명, 인구 절벽에 가깝거든요. 실질적으로 일할 수 있는 인구도 당연히 줄게 되고 국가 경쟁력도 떨어집니다. 그러면 해결책은 두 가지입니다. 애를 더 낳든가 밖에서 들여오든가. 국가 정책적 지원 팍팍, 출산율 높여야 하는데 지금 큰 효과 못 보고 시간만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들여오는 방법을 병행을 하는 거죠. 인구 감소에 외국인 이민 정책으로 대응해 성공한 대표적인 국가 독일이 있습니다. 고급 외국인 인력 유치를 위한 이주민 정책, 블루카드 제도를 시행했어요. 혈통과 상관없이 능력 위주로 우리 국가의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궁금한 건 이런 긍정적 효과 국내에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을까요? 법무부는 한류비자의 혜택을 볼 수 있는 대상을 국내 연예계 활동을 위해 한국에 머물거나 한국 유명 연예기획사들의 선진 시스템을 배우기 위해 유학 오는 문화 유학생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문화 관련 석박사 학위를 따는 고학력층에게도 해당될 걸로 보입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의 우수한 문화를 해외로 널리 알리는 한류 전도사 같은 역할을 기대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외국인이 우리나라에 와서 열심히 실력을 갈고 닦았어요. 그래서 세계적인 케이팝 가수로 성공한다. 그래서 해외 나가서 공연도 하고 빌보드 차트 일 위도 하고 그래요. 국제적으로 우리나라 위상도 높이고 돈도 벌고 한류 확산에 기여할 수 있는 거죠. 한류 관련 석박사를 따서 한류의 우수성을 알리는 논문도 쓰고 해외 매체 인터뷰도 하고 뭐 이런 취지인 거죠. 이해되시나요? 근데 기존 제도에서 뭐가 어떻게 달라지는 걸까요? 우선 기존 제도를 살펴봅니다. 원래 이식스라는 예술인 비자가 있습니다. 기획사의 허락을 받아서 외국인이 이런 문화활동을 해야 하기 때문에 비자를 좀 내달라. 그러면 증빙을 내요. 영상 촬영분이라든지 그런 계획이라든지 그런 비자가 나오는 거죠. 필요하면 체류 연장 신청하고요. 한류 비자는 자기 비용으로 K-컨텐츠 연수활동에 참여하고자 하는 외국인 청소년에게 발급되는 비자로서 그 활동 범위가 연수로 국한됩니다. 따라서 소속사 등과 전속 계약을 체결한 외국인의 국내 연예 활동 및 이에 수반해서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과는 무관하다고 볼 수 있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향후 발생할 수 있는 예상치 못한 부작용 발생을 최소화하기 위해 정책 수립 과정에서 충분한 의견 수렴과 보완을 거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쉽게 많이 들어오고 나가지 말고 자리 잡고 살아라. 한국 국민으로 뭐 이런 의도 같은데요.
한마디로 연수생이 주 대상이고 기획사와 계약이 없어도 비자 신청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국내 여론은 좀 부정적입니다. 외국인 먹튀, 합법적으로 돕는 거 아니냐는 거죠. 실제로 저희 제보 메일에도 그런 우려 보낸 분 있었고요. 댓글에서도 비슷한 의견 주신 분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중국인 아이돌 가수들이 한국에서 대형 기획사 트레이닝 받고 데뷔 후에 인기를 얻어요. 해외 나가서도 인기 폭발, 한류 열풍을 일으켜요. 유명세, 인기, 케이팝 노래, 춤 얻을 건 다 얻었겠다. 중국 활동 시작하면 소속사 한국 팬들 배신하고 중국 자본에 충성하는 거죠. 중국 런 아이돌의 시조격인 슈퍼주니어 한경. 한국 활동이 즐겁지 않았다. 한국 가수들이 나를 무시했다. 이런 말 하고 다니죠. 엑소의 크리스와 루안, 타오는 차례로 소속사를 상대로 전속계약 무효 소송을 내면서 중국으로 돌아갔고요. 에프엑스 출신 빅토리아, 우주소녀 성소, 엑소 레이. 북한이 남침해 벌어진 육이오 전쟁에 대해 중국이 미국 제국주의에 맞서 북한을 도운 전쟁이다. 즉 항미 원조다. 에스엔에스에 올렸죠. 케이팝 경력으로 얻은 인기와 명예, 노하우로 하는 행동이란 게 자국으로 돌아가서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심사하고 거기서 한국 전통 문화를 중국 거라고 강조합니다. 실제 지금 우리나라에서 최근 몇 년 사이에 일어난 일들인데요. 이럴 거면 우리가 돈 들여 시간 들여 투자해서 다 키워놓고 얘네 좋은 일 시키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데뷔는 한국에서 하고 활동은 중국에서? 이 때문에 한류 비자는 중국인들의 불순한 목적이 합법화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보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법무부는 여기에 대해 어떤 입장일까요?
이거와는 별개로 추가되는 거라고 합니다.
한류 비자는 문화예술계의 새로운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도입 검토 중인 비자입니다. 소속사 등과 전속 계약을 체결한 외국인만 받을 수 있었던 K-컨텐츠 연수를 일반 외국인도 받을 수 있게 되어 한류 문화 저변 확대에 기여할 것으로 보이며, 한류비자 신설 시 오히려 외국인의 연수 비용 지불에 따른 외자 유치 효과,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문화예술 종사자 일자리 창출 등 국가 경제 발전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법무부의 외국인 이민제도 취지에는 저도 공감합니다. 무조건적으로 외국인 인력을 막는 건 우리나라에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고급 인력은요. 하지만요, 짚고 넘어갈 건 짚어야 합니다, 여러분. 걱정되는 부분 이겁니다. 외국인 투자 이민제도 그 꼴 나는 거 아니냐 이거죠. 그 제도도 외국인 전체를 대상으로 했으나 결국은 차이나머니를 노렸던 제도였죠. 시행 십 년 넘었죠. 어때요? 투자 효과를 기대했지만 효과는 퇴색하고 영주권만 남발됐다는 비판이 많죠. 그러니까 한류비자 취지에 걸맞는 먹튀 방지 보완책도 필요해 보인다는 겁니다. 남 좋은 일 시키지 말자. 구체적인 제도 어떻게 나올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론 오랫동안 단일민족으로 살아온 나라이니만큼 사회통합을 위해선 여러 가지 정책적인 노력이 좀 뒤따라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디스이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셨으면 지금 눌러주시고요. 제보 메일은 여기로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